여러분, 요즘 여러분들의 피부 컨디션은 어떠세요? 제 주변에 피부 때문에 고생하고 계신 분들이 너무너무 많더라고요. 특히 요즘에는 또 햇볕이 너무 뜨거워가지고 피부가 좀 달아오르는 분들도 많은 것 같고 일교차가 큰 것도 피부 문제에 좀 한몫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피부 진정에 좋은 아이템을 한번 가지고 와봤거든요. 짠! 이 앰플 에센스입니다. 얘를 만드신 분은 대학병원에서 십 년 동안 간호사로 일을 하셨다고 해요. 그래서 좀 많은 피부 환자들을 좀 많이 봤고 우리 피부에 필요한 게 뭘까 이렇게 생각하다가 만든 게 바로 이 앰플 에센스라고 합니다. 얘는 어떤 특징이 있느냐? 여기에는 정제수 대신 엘더꽃수가 들어가 있대요. 엘더꽃은요, 서양에서 원주민들의 약상자라고 불린다고 하는데요. 고대 유럽, 이집트에서부터 사용한 꽃이라고 합니다. 강력한 항염, 진정, 항산화 효과까지 있어서 그런지 꽃말도 배려, 상처를 치유하다, 뭐 약간 이런 뜻이에요. 현재 유럽에서는요, 염증 억제를 위한 허브차로도 많이 마시고 있다고 하거든요. 그만큼 스킨케어에 사용하는 엘더꽃은 피부 진정 그리고 트러블 완화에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특허 원료를 사용해서 피부 속 깊은 곳까지 수분을 전달해준다고 해요. 그리고 수분이 충전된 후에는 그 수분이 날아가지 않도록 보습을 단단히 해주고요. 피부의 건조함과 따가움을 방지해준다고 합니다. 이 안에 스위트 원이라는 성분이 들어있는데요. 그 아이가 피부톤 개선 그리고 홍조 개선에 도움을 많이 준다고 합니다. 거기에 미백 효과까지 있으니까 뽀얀 피부를 원하는 분들한테는 아주 딱이죠. 그리고 가장 좋은 건요, 이게 무자극 제품이기 때문에 얘 하나로도 온 가족이 사용해도 된다는 장점이 있어요. 되게 순해서 임산부 그리고 아기들까지도 사용이 가능하다고 하네요. 자, 이거를 이렇게 스포이드로 원하는 양을 이렇게, 이렇게 도포해 주시면 됩니다. 어, 저는 그냥 액체인 줄 알았는데 이 안에 미세하게 이런 캡슐 같은 게 있어요. 이게 에센스 내에 고보습 오일 캡슐이 들어있는 거래요. 이걸 바로 자가 캡슐화라고 부르는데 오일 캡슐이 산화돼서 유효 성분이 훼손되지 않고 순수하게 피부에 전달될 수 있게 하는 공법이라고 하네요. 너무 신기하죠? 이렇게 네, 이렇게 이렇게 피부에 도포한 뒤에는요, 이렇게 부드럽게 문질러서 이렇게 흡수를 좀 시켜주세요. 이렇게 롤링을 하면 이렇게 수분이 채워지거든요. 그 후에 오일 캡슐이 이렇게 터지면서 영향을 주는 거죠. 오, 근데 이게 오일 캡슐이 들어있다고 해서 좀 끈적이면 어떡하나 좀 걱정했거든요. 근데 이게 끈적이지도 않고 산뜻해요. 이 피부도 되게 촉촉하고 쫀쫀해지는 느낌? 이 상태면 진짜 화장도 진짜 잘 먹을 것 같아요. 어때요? 저 피부 좀 촉촉해 보이지 않아요?
이게 제품이 순해서 그런지 피부에도 자극이 없어요. 평소에 피부 진정이 필요할 때 그냥 딱 한 방울 떨어뜨려서 이렇게 톡톡톡 두드려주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거 데일리 아이템으로 쓰기 아주 딱 좋거든요. 내용물만 순한 게 아니라요. 이게 패키지도 재활용 우수 등급을 받은 순하고 착한 제품이에요. 그러니까 더더욱 마음 놓고 사용할 수 있겠죠. 여러분, 지친 피부에는 진정이 필요한 법이죠. 이 앰플 에센스로 피부의 변화를 한번 느껴보세요. 아, 우리 쇼퍼분들 지금 보니까 다들 너무 지쳐 계신 것 같아요.
어머, 티나요?
아, 그래요? 갑자기?
어머.
갑자기?
갑자기요?
아니, 그게 아니고요. 여러분은 지금 피부가 이제 지쳐있다는 얘기인데요. 왜 그러냐면 지금 또 많이 더워졌잖아요.
아,
그래서 햇볕 때문에 이제 좀 달아오르고 메이크업 때문에 좀 자극받고 이제
맞아요.
음.
진정을 좀 시켜줘야 할 필요가 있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리려고요.
맞아요.
바로 앰플 에센스입니다.
요거,
어, 맞아요. 요즘에 요즘 피부 관리에 앰플이 필수라고 그래요.
귀여워요.
근데 예원 씨가 이걸 막 자랑스럽게 말하는 거 보니까 뭔가 이게 진정 효과가 있을 것 같아요.
아, 맞습니다.
맞아요?
이 안에는요, 그 원래 정제수 들어가는 거 아시죠?
<laughs>
화장품에.
네.
근데 정제수 대신에 엘더꽃수라는 게 들어있는데요. 이 엘더꽃, elderflower는요, 고대 유럽과 이집트 때부터 사용해온 만능 약상자라고 합니다.
음. 와.
그래서 그게 항염, 진정, 항산화 효과가 있다고 해요.
오. 너무 좋은 건데요?
<laughs> 그쵸?
근데 이게 어떻게 보면 요즘같이 딱 자외선 뜨거울 때 거기다 피부를 이렇게 진정시키는 게 좋을 텐데
음.
음.
이게 피부에 수분을 공급해서 피부가 촉촉하게 해주고 보습력도 그렇게 좋대요. 그래서 피부가 건조한 분들은 두세 번씩 이렇게 레이어드해서 바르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피부톤이 균열하지 않거나 홍조가 있는 분들의 피부를 개선해 준다고 하는데요. 자, 그런 분들한테도 정말 딱입니다. 자, 미백에도 또한 도움을 준다고 하니까 거의 뭐 삼중 케어를 한 번에 해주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또 이게 뭐 무자극이라면서요. 그래서 임산부랑 아이들도 사용 가능한 게 좋은 것 같더라고요.
어머.
가족 모두 함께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인 거죠.
그러니까요.
맞습니다. 그리고 이 앰플 에센스는요, 이제 사용해보면 이게 또 다른 매력이 있거든요. 이 앰플 에센스를 자세히 보시면 작은 캡슐 같은 게 안에 들어있거든요.
아, 그래요?
그러니까요.
여기 있네, 보인다.
어, 있죠, 있죠.
네.
있어요, 있어요. 근데 이게 해바라기 씨 고보습 오일이라고 합니다. 이 엘더꽃수가 수용성이라서 자가 캡슐화된 상태라고 해요.
어.
일 차로 이제 수분감을 채우고 나서 이 차로 유분을 채워서 유수분 밸런스를 좀 제공하는 거죠.
어. 아, 뭔가 안에 진짜 몽글몽글 그런 게 보이네요.
아.
있어요.
네네.
음.
그럼 이 안에 있는 게 오일이구나. 그쵸?
네.
오일이 터지면서 보습까지도.
아.
음.
와.
어?
사실은 약간 비주얼로 봤을 때는 어, 조금 끈적하지 않을까?
음.
어.
이렇게 조금 묽지 않을까 싶은데 전혀.
전혀. 흡수도 잘 되고 그리고 딱 바르고 나니까 되게 또 부드러워지는데요?
촉촉해요. 네.
가볍고.
엄청 부드러워진다.
오.
발라보시면 아시겠지만 피부에 딱 광 나는 것 같지 않아요?
맞아요. 광나면서 샥 스며들어요.
우와.
사실 우리가 알고 있는 뭐 재생 뭐 이런 에센스는 바르고 나면 굉장히 무겁고 미끄덩거리기 마련이었거든요.
음.
맞아요.
야, 이건 약간 수분크림 바르는 그런 느낌인데요.
그쵸.
이거 남자들이 <laughs> 말이죠. 면도를 하고 난 뒤에 진정용으로
네.
어.
어.
그리고 한번 보세요.
네.
이게 제 손등을 보시면 확실히 바른 쪽이랑 안 바른 쪽이랑 이제 차이가 딱 나죠.
그리고 광이 난다.
그쵸?
네.
광나요.
그리고 또 하나, 이 제품은요, 무자극으로 성분도 착한데요.
네. 네.
패키지도 아주 순하고 착한 아이랍니다. 이 용기는 재활용 우수 등급을 받았고요.
어?
포장도 친환경 포장을 해가지고 이게 자연을 생각했다고 해요.
음.
이 제품이 아이랑도 같이 사용할 수 있다고 해서 저는 온 가족 같이 사용하면 될 것 같아요.
음. 어.
남편부터 우리 아이들까지.
어.
여러분들 울긋불긋 달아오르고 지쳐버린 피부에 이 앰플 에센스로 딱 일주일만 한번 관리를 해보세요. 환하고 촉촉한 피부로 바꿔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